자, 이번이 드림카 제작기 마지막 편이에요. 배터리 장착하고 마칠 겁니다. 전기자전거 키트에 있어서 뭐 완성차도 그렇고 배터리 장착이 항상 고민이에요. 어떻게 하면은 무게중심이 잘 맞고 디자인도 예쁘고 가볍고 깔끔하고 안전하게 할까, 항상 고민이 많죠. 그래서 이 자전거를 이제 드림카, 이름이 드림카인데 뭔가 좀 배터리도 달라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걸 이렇게 뭐 이렇게 프레임에 딱 맞게 잘 설계하면 사십팔 볼트 이십 암페어까지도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너무 시간이 없어서 그 작업은 나중에 좀 한가해졌을 때 겨울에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드림카 제작은 좀 용두사미가 될 것 같기도 한데 뭐 어쩌겠습니까. 자, 여기에 늘 장착할 만한 배터리 케이스는 우리가 이 깡통으로 만든 거, 요거는 사십팔 볼트 이십 암페어, 얘는 십오 암페어. 그래서 이십 암페어가 들어가면 좋은데 여기 걸려서 안 들어가요. 그러면 아래쪽엔 어떨까요? 네, 아래쪽에는 장착이 하-, 가능해요. 장착 가능한데 여기가 공간이 좀 부족해서 산에서 세게 딱 찍었을 때는 여기 달 위험이 있죠. 그래서 지금은 이걸로 하는 게 좀 무리 같아요. 예, 나중에라도 혹시 앞에 이 포크를 좀 더 트래블이 긴 거, 이 키가 큰 놈으로 바꾸면 여기 공간이 늘어나서 그때는 뭐 해볼 수 있겠는데 지금은 좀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요거 십오 암페어짜리로 작업을 할 거예요. 요렇게 쏙 들어가죠. 이거는 아래쪽에다 해도 여기 공간이 좀 아까 그거보다는 여기가 좀 얇으니까 괜찮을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여기는 진짜 물병 원래 쓰던 대로 그렇게 할까 생각도 했는데, 예, 그래도 안에 넣을 수 있으면 넣는 게 낫겠죠. 그래서 이렇게 집어넣어서 작업을 할 겁니다. 이것도 처음에는 안 됐었어요. 왜 안 됐었냐면 이 뒷샥이 원래 이게 위치가 이렇게 안 됐고 이게 뒤집어져 있었거든요. 굵은 부분이 앞에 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넣다가 여기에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뒤집어 달았습니다. 뒤집어 달아도 뭐 별 문제는 없을 텐데 제가 오랫동안 뭐 실험해 본 건 아니라서 검증해 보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샥을 뒤집어 달았을 때 어, 뒤집어 달고 나는 뭐 일 년이 넘게 오래 타도 괜찮더라, 또는 아, 뒤집어 달았더니 어떤 문제가 있었더라, 그런 분들 계시면 댓글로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뭐 저는 일단 이렇게 해서 탈 거예요. 그래서 뭐 문제가 생기다, 기름이 샌다거나 뭔가 여기 빗물이 흘러 들어가서 뭐 고장난다 그러면 다시 똑바로 해놓고 배터리를 뭐 아래에다 달던가 해야겠죠.
지금은 이렇게 작업을 할 겁니다. 자, 이 과정을, 음, 저희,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배터리 장착을 하는 업체가 저희밖에 없을 거예요. 다들 이 가방을 사용하죠. 그래서 저희는 이 깡통을 했어요. 네, 깡통을 여기다가 또는 여기다가 이렇게 고정하는 방법이, 음, 어, 노하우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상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고 계시는 부분은 물병 케이지가 꼭 고정되는 볼트 구멍이에요. 어, 여기에 원래는 볼트 두 개가 다 채워져 있는데 그 볼트 대가리가 있는 그대로 장착을 하려면 이게 위로 이렇게 불쑥 불쑥 올라오겠죠. 그래서 볼트를 제거했어요. 근데 볼트를 제거하다 보니까 요 구멍 사이로 빗물이 흘러 들어가서 프레임 속으로 빗물이 들어가면 비비 쪽으로 모일 것이고, 비비 쪽에 있는 토크 센서라던가 뭐 여러 가지 부품들이 녹이 슬어서 안 좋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빗물이 들어가지 않게 막아버리는 작업부터 합니다. 아, 이거예요. 실리콘. 실리콘으로 이렇게 손가락에 묻혀가지고 그냥 막아버려요. 막은 다음에 주변에 묻은 것들 지저분하니까 헝겊으로 싹 닦아줘야죠. 자, 이렇게 하면은 빗물이 절대로 들어가지 않겠죠. 근데 나중에 혹시 이 구멍을 다시 사용하게 될 때는 어떻게 하냐. 이거 막혀가지고 나중에 이, 중, 이 자전거를 뭐 중고로 판다거나 전동 장치를 다 제거해서 그냥 자전거로 쓸 때 이 구멍이 막혀서 이거 못 쓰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실리콘은 약해서 그냥 핀셋이나 뭐 그런 걸로 그 뜯어내도 금방 뜯어, 뜯어져요. 그리고 그냥 여기다 있는 채로 볼트 받고 돌려도 사용이 가능하고, 그래서 실리콘으로 하는 겁니다. 이 실리콘은 말랑말랑하게 뜯, 쉽게 제거가 되니까 문제 안 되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제 요거를 여기다가 다 고정을 시켜야 되는데 이거를 어떻게 고정을 하냐. 대부분의 프레임은 이 다운 튜브, 이걸 다운 튜브라 그래요. 다운 튜브 윗부분이나 아랫부분이나 뭐 이런 튜브들이 원형으로 되어 있어요. 많은 티타늄 자전거처럼 완전히 동그란 것도 있고, 다운힐 같은 거는 거의 네모난 것도 있고, 이거는 약간 네모나면서 여기는 좀 라운드가 져 있죠. 지금 여기다가 부착을 할 건데, 이 라운드 진 부분에 딱 고정해서 좌우로 움직이지 않고 센터로 정확히 잡아서 고정이 되게끔 그렇게 하려면 요 라운드진 각도와 요 평면과의 사이에 뭔가 끼워지는 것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이번에도 역시 아래에다 붙였던 것처럼 포맥스를 사용할 거예요. 포맥스를 그라인더로 살살살살 갈아서 곡선을 준 다음에 여기에다가 양면 테이프로 이 네 개를 발라서 고정을 할 겁니다. 그거 깎아 올게요. 자, 요렇게 포맥스를 길다란 거를 갈아서 만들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기 라운드 진 게 보이시죠? 네. 이렇게 딱 맞게 이렇게 되게 그라인더로 살살살살 갈아서 만든 거예요. 네, 여기다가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위아래 다 발랐어요. 그 다음에 아, 자, 어디에 위치할지 대충 감을 잡아보는 거예요. 감을 잡고 최대한 아래로 내리는 게 좋겠죠. 무게중심은 아래로 내려갈수록 좋은 거니까. 그, 이 묶어서 고정하는 요 부분들이 아까 그 물병 케이지 꽂는 볼트 구멍, 그 구멍과 겹치지 않나. 되도록 안, 안 겹치게 작업을 해야 좋아요. 근데 어쩔 수 없이 겹치면 할 수 없는데 안 겹치게 하려면 위로 좀 올려야 되는. 요 부분이 이 밑에서 두 번째 게 살짝 겹치거든요. 그럼 고기를 피해서 얘만 좀 요렇게 부착을 하고 나머지는 그냥 딱 가운데다가 되게 붙여줍니다. 자, 요렇게 네 개를 붙였어요. 근데 세 번째 거는 이 볼트 구멍하고 부딪혀 가지고 이렇게 좀 아래로 내렸고요. 다시 갖다 대봅니다. 아, 이거 조금 더 내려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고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지금까지는 아, 뭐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 같은데 한 가지 실험을 해보려고 그래요. 지금까지는 이런 스틸 밴드, 호스 밴드라고도 하죠. 수도 호스 뭐 그런 거 작업할, 배관 작업할 때 묶어주는 거, 그거를 여기다 이렇게 통과시켜서 통과시켜서 이렇게 프레임에 위에 하나 아래에 하나 묶어줬었는데, 이거를 작업하기도 어렵고 또 잘못하면 이 요 끝에 부분에 프레임에 살짝 기스가 날 수도 있고, 또 이 카본 프레임은 마음 놓고 세게 조이기도 좀 불안해요. 사실 그 카본에 크랙 갈까봐.
그래서 이번에는 어떤 실험을 할 거냐면, 위에하고 아래에 스틸밴드 두 개로 묶는 거 대신에 이 모든 구멍에, 모든 구멍에 두 개나 세 개 정도 케이블 타이로, 케이블 타이로 단단하게 고정하면 그렇게만 해도 견디지 않을까. 그렇게 만약 견딘다면 굳이 저거를 안 하고 그냥 케이블 타이로 해도 되니까 작업도 쉽고 보기도 좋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렇게 작업을 할 겁니다. 자, 이제 여기에 비닐을 뜯어내고 이렇게 넣어서 정확히 위치 잡아서 딱 붙여야 되겠죠. 근데 이게 한번 붙으면 잘 안 떨어져요. 그 처음에 붙일 때 자리를 잘 잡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로 하는 것보다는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려다 보면서 해야 정확하게 센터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전거를 좀 아래로 내리고 이렇게 한 상태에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보면서 작업을 합니다. 먼저 어디에 붙일지 위치를 가늠하고요. 양면 테이프 비닐을 뜯어내고요. 그리고 다시 정확하게 위치를 잡아서 한 번에 잘 붙여야 됩니다. 이거 붙이기 전에 가까이 다가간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 보면서, 자, 위치 잡고 잘 붙였으면은 이렇게 케이블 타이 중에 좀 긴 거, 긴, 길고 큰 거 이거를 구멍 틈새로 넣어서 반대편으로 뺀 다음에 이렇게 해서 최대한 단단하게 단단하게 이 구멍 네 개에 케이블 타이를 두 개씩, 두 개나 세 개 그 작업을 다 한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자, 케이블 타이 네 군데 다 묶었는데요. 처음에는 아주 굵은 걸로 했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유연성이 없어서 그런지 잘 안 묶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작은 거, 작은 사이즈로 이렇게 구멍 하나에 세 개씩 전부 열두 개로 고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모양 맞춰서 잘 집어넣고 뚜껑을 닫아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 두 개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연장선을 달아서 꽂아, 꽂아주고요. 얘는 예, 프레임 따라서 쭉 올라가서 핸들바로 연결되고, 그리고 이제 요 연장선에서 어, 한 쌍을 따내서, 따내서 저 top tube 위에다가 조그만 가방을 달 거예요. 거기다가 유에스비 전원 나오는 디씨 컨버터 그거 집어넣어 놓고, 거기서 그 지피에스 길찾기나 아니면 우리 씨와이씨가 블루투스 앱이 연동이 되잖아요. 그거 딱 연결해 가지고 조그만 핸드폰 전용으로 사놓은 게 있거든요. 그거 핸들바에 달아서 상시 켜놓는 용도로 그렇게 작업을 할 겁니다. 네, 그 작업이 다 되면 또 보여드릴게요. 그 과정은 생략합니다. 자, 마무리 작업하기 전에 지금까지 무게가 얼마나 되나 측정을 해보려고요. 자, 뭐 달 건 다 달았어요. 여기서 추가되는 거라는 거는 뭐 핸들바로 가는 케이블과 또 배터리 연결하는 짧은 연장선, 그거는 뭐 기껏해 한 뭐 일, 이백 그램 되니까 어, 페달도 달았고 이것저것 다 붙일 거 다 붙였어요. 그럼 무게가 얼마나 될까요? 십구 점 구, 십구 점 구. 간신히 이십 킬로그램를 안 넘었습니다. 처음에는 한 십팔 킬로그램 정도 되지 않을까 기대를 했었는데, 아, 생각보다 좀 많이 나가네요. 여기서 더 살 빼기를 한다면 뭐 핸들바를 카본으로 바꾼다거나, 그거는 별로 하고 싶지 않아요. 그리고 이 깡통 케이스를 없애고 다른 방법으로 고정을 하면 거기서 무게가 꽤 많이 나갈 거예요. 깡통을 빼고 뭐 다른 방법으로 한다면 거기서 한 오백 그램 이상 뺄 수가 있죠. 근데 이것도 안전성 때문에 사실 좀 망설여지기도 해요. 그리고 예상보다 가장 무게가 많이 나갔던 거는 아무래도 휠셋이 아닐까. 휠셋 이 림이, 림폭이 너무 넓다 보니까 타이어를 큰 걸 썼잖아요. 거기서 무게 증가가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 sprocket과 변속기 쪽에서도 좀 더 고급으로 가면 뭐 약간이나마 줄일 수 있겠죠. 근데 뭐 거-, 그 말고는 더 이상 뭐 별로 할 게 없어요. 그래서 사실 그냥 이 정도에서 만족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도 이십 킬로그램는 안 넘었으니까. 완성차에 비해서는 괜찮은 스펙이죠. 이 완성차보다 훨씬 파워도 좋고 배터리 용량도 크고. 모든 작업이 끝났습니다. 정상 작동하는지 테스트까지 마쳤어요. 아주 마음에 드네요. 배터리에서 나오는 케이블을 여기서 브라치 시켜서 이렇게 해서 어, 가방에 구멍 뚫어 가지고 안에 넣은 다음에 안도 보여드릴까요?
내부에 이런 유에스비 컨버터를 달았어요. 저 배터리, 전기자전거용 배터리 전압을 다운 컨버터 해가지고 오 볼트 유에스비 전압으로 바꿔주는 장치. 그리고 뭐 나머지 케이블들 다 지저분한 것들 다 가방 안에 집어넣어 가지고 외부는 최대한 깔끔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음, 계기판은 조그만 거 달았잖아요. 대신에 여기다가 핸드폰을 달았어요. 핸드폰은 제가 사용하는 건 아니고 이게 알리에서 십, 십몇만 원 주고 산 건데 좀 작죠. 음, 작으면서, 음, 작으면서가 아니라 그냥 작은 핸드폰이에요. 이 얘의 성능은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게 지피에스 성능이 좋아야 될 텐데 그게 제대로 나올지는 아직 뭐 안 써봐서 모르겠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앞에 안에 보여드렸던 그 유에스비 컨버터에서 전원을 따서 이렇게 꽂아 놓으면 핸드폰을 계속 켜놓고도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이 스템 위에다가 이렇게 어댑터를 달아가지고 꽂았다 뺐다 할 수 있게 했고요. 자, 그러면 밖에 나가서 사진을 좀 예쁘게 찍고 마치겠습니다.